어, 저는 어, 뉴스킨을 만나기 전에 삼성에서 직장 생활을 했었습니다. 어, 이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근무했었던 곳은 어, 제일기획 영업기획팀 부장이 이제 마지막 직책이었었거든요. 어, 저는 이제 고등학교 때 음, 이제 자유롭게 살겠다라는 그런 계획을 가졌었어요. 이거는 이제 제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의 꿈인데, 그래서 이제 졸업사진입니다. 고등학교 졸업사진인데 이 하얀색 원 안에 있는 친구가 어, 저예요. 어, 고등학교 졸업식 때 제 모습인데 두 주먹을 불끈 쥐고 제가 졸업사진을 찍었습니다. 이 두 주먹의 의미는 음, 지금도 제가 생생하게 기억을 하는데, 나는 절대 직장 생활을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다짐을 하고 제가 어, 고등학교 졸업을 했어요. 근데 제 계획은 뭐였었냐면 음, 직장엔 절대 다니지 않는다. 아, 그리고 시인이 된다. 시인이 되면 시집 팔아서 돈 벌면 되고 스물네 시간 자유롭게 살 수 있겠다라는 그런 어, 생각을 하게 돼서 제가 시인이 되기로 결심을 하고 이제 시인이 되기 위해서 어, 저는 이제 국문학과에 진학을 합니다. 그래서 제 계획은 대학 졸업 전에 신춘문예에 당선이 돼서 시인으로 사회생활하는 것이 제 꿈이었었는데, 제 계획과는 달리 시인이 되지 못한 채로 어, 이제 졸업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졸업을 해서 음, 어, 이제 경제활동을 해야 되는데, 에, 뭐 마땅히 자본도 없고 어, 취업하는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싫어하던 직장 생활을 제가 할 수밖에 없었는데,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삼성에서 직장 생활을 했는데, 에, 그래서 이제 직장, 어차피 직장 생활을 할 바에는 열심히 하자. 그래서 삼성에서 부장, 부장이 된다면 아마 상류층에는 내가 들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이제 굉장히 열심히 직장 생활을 했어요. 이제 자유인으로 살겠다라는 생각은 까맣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성부장 진급을 했는데, 음, 삼성부장이 되면, 어, 제 삶의 질이 달라질 줄 알았어요. 근데 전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오히려, 어, 미래가 불확실해서, 어, 더 불투명한 거예요. 어, 언제 회사를 잘릴지, 과연 내가 임원 진급을 할 수 있을지, 뭐 여러 가지 불투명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불안한 그런 직장 생활 가운데 에, 제가 하나의 광고를 만나게 됩니다. 아, 이게 이제 그 당시 만났던 광고 내용인데, 평생 사업의 기회를 뉴스킨이 드립니다라는 광고 내용이었어요. 뉴스킨이라는 회사는 전혀 모르는 회사예요. 생소한 회사, 처음 들어본 회사. 근데 평생 사업의 기회라는 이 단어 때문에 이 광고를 스크랩을 해서 제가 뉴스킨 사업 설명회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뉴스킨 사업 설명회를 통해서 제가 알게 된 게 뭐냐면, 아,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분야가 있다는 걸 제가 발견하게 됐고요. 그다음에 권리수입이라는 부분을 제가 이해하게 됐어요. 어, 저는 어, 직장 생활을 하면서 월급이라는 방법으로 경제활동을 하는 노동수입만을 실행하고 있었는데, 노동수입이 전부인 줄 알았는데 권리수입이라는 부분, 그다음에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그런 분야를 제가 알게 되면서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제가 이제 그 어, 공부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 대한민국에 들어와 있던 모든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분석하면서 어, 이 네 개 부분으로 이제 부, 어, 제가 분석을 하게 되는데, 국제 사업이 되는지, 왜 한국은 일억도 안 되는 작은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국제 사업이 반드시 돼야 돼. 이건 네트워크 마케팅뿐만이 아니고 그 어떤 사업을 한다고 해도 어, 대한민국에서는 국제 사업을 해야지만 어, 미래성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국제 사업이 되는지 하는 부분, 그다음에 사업이 쉬운지, 내가 진행을 해야 하는 것도 쉬워야 되지만 누군가에게 권했을 때 그 사람도 역시 쉽게 사업을 해야 되는 그런 장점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제품, 특히 네트워크 마케팅은 소비자들이 스스로, 스스로 알아서 자기가 선택을 해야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탁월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품이 탁월한지, 그다음에 결정적인 것은 똑같은 노력을 했을 때 얼만큼 내가 수입을 실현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최소 경비 투자로 최대 이익을 실현할 수 있는지를 경제 논리 부분으로 제가 분석을 해서 이 네 분야에서 제가 정밀하게 연구한 끝에 아, 뉴스킨이라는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가 가장 유리한 그런 사업이다라고 제가 판명을 하고 제가 뉴스킨을 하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제가 이 뉴스킨을 하기 위해서 정리된 내용이 뭐냐면, 아, 오십 개 나라의 지사를 갖고 있는 다국적 기업이다라는 거, 그다음에 신용등급 최고 등급입니다. 어, 참고로 제가 몸담았었던 삼성그룹은 지금 네임밸류는 세계 최고의 네임밸류를 갖고 있는 다국적 기업이지만 신용등급 면에서는 뉴스킨이 갖고 있는 파이브 에이 원보다 훨씬 떨어진 삼 에이대에 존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뉴스킨이라는 다국적 기업이 갖고 있는 신용등급이 얼마나 뉴스킨이라는 다국적 기업이 튼튼한 회사인지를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뉴욕 증시에 상장이 돼 있습니다. 뉴욕 증시는 어, 꿈의 증시라는 별명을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전 세계 수만 개 기업이 뉴욕 증시에 상장하고 싶어하는 꿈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상장 요건이 워낙 까다로워요. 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마음 놓고 어, 투자를 할 수 있는 시장이어야 되기 때문에 상장 요건이 워낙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뉴욕 증시에 상장돼 있는 회사다 그러면 전 세계에서 이유 불문하고 초일류 기업으로 분류를 합니다. 그러니까 뉴스킨이라는 다국적 기업이 초일류 기업에 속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초성장 기업에, 어, 그러니까 업종 불문하고 어, 창업 십 년 이내에 연매출 십억 달러를 돌파했었던 hypergrowth company가 있는데 그 여덟 개 기업의 뉴스킨이 예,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는 유일한 회사고, 참고로 뉴스킨은 연매출 십억 달러를 돌파하는데 단 팔 년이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빠른 성장을 회사, 한 회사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 근데 이제 제가 뉴스킨을 하기로 결심하게 된 가장 큰 배경은 어, 이 수입 부분입니다. 권리 수입 성격의 뉴스킨의 수입 구조를 제가 이해하는 순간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꿈꿨던 자유인의 꿈, 자유인에 대한 그런 희망을 다시 갖게 됐는데, 어, 뉴스킨은 어, 소비자를 일반 유통이나 일반 광고를 통해서 소비자를 확장하는 게 아니고 어, 물건을 쓸 소비자를 어, 뉴스킨이라는 회사에서 컴퓨터로 직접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소비자를 직접 관리하는 이 멤버십 제도, 이 네트워크 마케팅 방식으로 유통하는 회사가 어, 뉴스킨인데, 근데 저는 뉴스킨과 거래를 하기 전에 일반 유통에서 소비를 하던 소비자였어요. 근데 이렇게 뉴스킨이라는 회사가 행하는 네트워크 마케팅, 멤버십 제도로 내가 소비 패턴을 바꿔주는 이유는 뭐냐면 그 어떤 유통에서 소비를 할 때보다도 어, 합리적인 소비를 제가 할 수 있어요. 아주 저렴하게 소비를 할 수 있습니다. 왜? 유통비하고 광고비가 물건값에 산정이 되지 않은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소비를 할 수 있는데, 그리고 이런 뉴스킨이 갖고 있는 멤버십 제도, 네트워크 마케팅 시스템의 플랫폼을 활용을 해서 제가 경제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장점 때문에 이제 뉴스킨의 멤버십에 가입을 해서 뉴스킨과 직접 거래를 하게 되는데, 이런 장점을 제가 누군가에게 소개를 해요. 뭐 제품을 소개하든 이런 비즈니스 소개를 하든, 그럼 이분도 역시 뉴스킨의 멤버십에 가입을 해서 저처럼 뉴스킨과 직접 거래를 하게 됩니다. 그분이 그렇게 소비 패턴을 바꿔주는 이유는 저하고 똑같아요. 저렴한 소비, 현명한 소비 활동을 할 수 있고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들이 물건을 샀다. 그럼 물건값의 육 퍼센트를 제가 이익 배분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뉴스킨이라는 회사는 광고와 유통에 전혀 투자를 하지 않았는데 매출이 일어났어요. 저 때문에. 그래서 저하고 뉴스킨이라는 회사하고 이익을 배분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근데 이들도 또 누군가에게 제품을 소개하겠죠. 그 제품이 탁월하다는 것을 경험, 경험으로 알게 됐다면, 또는 굉장한 비즈니스라고 실상을 알게 되면 누군가에게 비즈니스를 또 소개하겠죠. 그러니까 나로부터 퍼진 모든 회원들이 사용한 금액 합계가 한 달에 이천 달러가 넘어서면 제가 대리점이 됩니다. 그러면 뉴스킨이라는 회사에서는 일정량의 월 매출이 일어나는데 기여를 했다 그래서 저를 대리점주로 여겨요. 그래서 이 대리점주한테 특별 이익 배분을 또 추가로 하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제 회원 중에 누군가도 나처럼 자기를 기준으로 해서 생긴 모든 회원들이 사용한 금액 합계가 한 달에 이천 달러를 넘는 순간이 옵니다. 그러면 그 순간 이분도 대리점이 되는 거예요. 그럼 저로부터 대리점에서 대리점이 탄생됐기 때문에 프랜차이즈가 돼요. 독립이 됩니다. 그럼 저로부터 독립된 이 대리점의 매출에 대해서 오 퍼센트에 달하는 금액을 뉴스킨과 제가 이익 배분을 해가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 오 퍼센트의 로열티 수입이 큰 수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권리 수입 성격이 되기 때문에 뉴스킨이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비즈니스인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다섯 명의 프랜차이즈된 대리점을 만들었다고 가정하고요. 이 다섯 명도 저처럼 똑같이 다섯 명을 만들 수 있다고 가정한다면 레벨이 내려갈수록 오 배수로 프랜차이즈된 대리점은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저로부터 생긴 모든 대리점이 에, 그, 그 모든 대리점 매출에 대해서 제가 커미션을 받는 건 아니고 음, 육 레벨까지만 제한적으로 받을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누구든지 육 레벨까지의 매출에 대해서만 이익 배분을 받을 수 있는데 사 레벨까지만 해도 약 팔백 명의 대리점이 생겼다라고 가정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팔백 명이라는 프랜차이즈된 대리점은 어떤 분들이냐면 사용할 제품이 집에 남아 있어서 전혀 사지 않았다 손 쳐도 본인으로부터 파생된 모든 회원들이 사용한 금액 합계가 적어도 한 달에 이천 달러 매출이 일어나는 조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천 달러의 오 퍼센트면 백 달러입니다. 한국 돈으로 한다면 약 십만 원. 그럼 팔백 명의 대리점에서 오 퍼센트 로열티 십만 원씩이 발생된다고 가정한다면 팔천만 원. 일 번, 이 번 이익 배분까지 다 더한다면 한 달 수입이 월 일억이 넘어간다는 것을 우리가 산출해낼 수 있는데, 근데 이런 고수입이 현실적으로 가능하냐? 그 다음에 이런 고수입이 얼핏 처음 들으신 분들은 아, 다단계 피라미드하고 비슷하다라는 이제 착각을 하게 되는데, 근데 이게 다단계 피라미드하고는 어떻게 틀린지, 그 다음에 이런 고수입이 현실적으로 가능한지, 이걸 우리가 과학적으로 한번 검증을 해보겠는데, 음, 누구든지 회원이 되려면 기존 회원이 추천에 의해서 새로운 회원 가입이 가능합니다. 멤버십 가입이 가능한데 물론 가입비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 기존의 멤버십에 가입된 사람이 추천에 의해서 새로운 멤버십이 이제 생기는데, 그래서 어, 회원번호가 이제 나오게 되면, 아이디 카드가 나오게 되면 조금 전에 설명드린 대로 매출이 일어나는 데 대한 매출 기여도에 따라서 이렇게 멤버십 이익 배분을 받게 되는데, A라는 사람을 가입시키고 A라는 사람을 백 원짜리를 하나 샀다라고 가정하는 거예요. 그럼 내 일대가 샀기 때문에 육 퍼센트의 보너스를 제가 이익 배분을 받습니다. 내가 대리점이 됐다. 그러면 대리점이 받을 수 있는 이익 배분율 이십이 퍼센트를 또 추가로 받아요.
근데 나보다 먼저 회원 가입을 해서 나보다 먼저 대리점이 된 분들한테 오 퍼센트씩을 배당하는데 백 원 매출의 오 퍼센트면 오 원입니다. 육 레벨까지. 칠 레벨 이상 받을 수 없어요. 그래서 무제한으로 이익 배분이 되는 건 아니고 누구든지 육 레벨까지 제한적으로 해서 이익 배분이 되는데, 이제 백 원 매출이 일어났어요. 회사 입장에서는. 근데 내 통장에 입금된 이십팔 원, 그 다음에 나보다 먼저 대리점이 된 여섯 명한테 지급한 삼십 원하고 더하면 오십팔 원. 백 원 매출에서 어, 멤버십 회원들한테 나누어준 이익 배분율은 오십팔 원을 빼면 사십이 원이 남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원은 원가, 이십 원은 회사 이익금. 그래서 백 원이라는 판매 가격이 형성되는 건데, 이 원가 구성비를 다른 유통하고 비교 분석하면 왜 뉴스킨 제품이 우수할 수밖에 없는지, 그 다음에 왜 경제학자들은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최후의 마케팅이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주장하는지 그 근거를 우리가 알게 되는데, 어, 뉴스킨은 이십이 퍼센트가 원가로 쓰입니다. 근데 일반 유통은 삼 내지 십 퍼센트가 원가로 쓰인다 그래요. 우리가 일반 유통에서 백 원짜리 제품을 만났다 그러면 제조 원가는 삼 원 아니면 십 원이다라고 생각하시면 그게 정답이에요. 뉴스킨 이십 퍼센트가 회사 이익금입니다. 일반 유통 일 내지 삼 퍼센트가 생산자, 회사의 이익금이라고 그래요. 그럼 나머지 돈을 어디다 썼느냐? 뉴스킨은 나머지 돈 오십팔 퍼센트를 어디다 썼느냐면 매출이 일어나는 데 기여한 회원들한테 이익을 배분을 했어요. 회사하고. 근데 일반 유통에서 남은 팔십칠 퍼센트, 원가에 비한다면 무려 여덟 배, 아홉 배나 되는 금액입니다. 생산자가 가져가는 이익금에 비한다면 무려 삼십 배에 달하는 돈을 광고비, 유통비에 쓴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마트나 뭐 신세계백화점 이런 대형 유통 단계 한 군데에서 무려 사십 퍼센트의 유통마진을 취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고비용의 유통비, 제품 제조 원가하고는 전혀 하등 관계가 없는 이런 유통비에 돈을 쓰지 말고 원가에다 더 돈을 쓰자. 그럼 최고의 제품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뉴스킨 제품이 세계 특허 제품이 많은 고품질의 제품질을 유지하는 이유가 뭐냐면 워낙 많은 원가, 워낙 많은 제조 원가가 투여됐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겁니다. 그 다음에 광고하지 말고 제품의 우수성을 이미 경험으로 알고 있는 사람, 이미 사용 경험으로 제품이 우수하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이 아직 모르고 있는 사람들한테 알려주도록 하자. 근데 그냥 알려달라고 하면 소극적으로 알려줄 테니까 적극적으로 알려줄 수 있게끔 매출이 일어났을 때, 이익이 발생됐을 때 이익을 배분을 해주는 시스템을 갖자. 그러면 어, 이미 제품을 경험한 소비자들이 적극적으로 알려줄 것이다. 그럼 회사 입장에서는 광고나 유통에 전혀 투자를 하지 않아도 안정적인 기업 경영이 가능할 것이라는 것이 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이론입니다. 그래서 뉴스킨 제품이 대부분 세계 특허로 받은 그런 고품질의 제품인 이유는 뭐냐면 워낙 많은 원가가 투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뉴스킨의 제품이 세계 특허급의 탁월한 제품력을 갖고 있다는 것이 확인이 된다면 얼마든지 현실적으로 가능한 고수익 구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다단계 피라미드처럼 먼저 회원가입한 사람만이 불합리하게 돈을 버는 그런 엉터리 구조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또 발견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트워크 마케팅은 다단계 피라미드하고는 전혀 다른 그런 시스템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근데 이 뉴스킨의 수익 구조가 이제 굉장히 탁월한 그런 구조였기 때문에 많은 억대 연봉자를 탄생시키는데, 특히 이천이십일 년 올해는 육 개월 만에 억대 연봉 진입이 가능한 아주 획기적인 해입니다. 왜냐하면 평상시에는 대리점을 되는데 삼 개월간의 수습 기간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특별하게 올 이천이십일 년은 이 코로나 시대를 맞아서 회사가 이익을 적게 가져가고 회원들한테 이익을 많이 준다, 주겠다는 그런 차원에서 한 달 만에 대리점이 가능한 일 개월 패스트 트랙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시적으로 시행하고 있는데, 그래서 올 한 해는 뉴스킨에 처음 신규로 도전하는 사업자나 이미 뉴스킨 하고 있는 기존의 사업자 불문하고 육 개월 만에 억대 연봉 세팅이 가능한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명씩 사업자를 만들었다고 가정했을 때 이 팔월 한 달 동안 나 플러스 한 명의 사업자를 recruiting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명씩 육 개월 동안 집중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구월 달에는 내 그룹이 네 명이 됩니다. 시월 달에 여덟 명, 십일월 달에 열여섯 명, 십이월 달에 서른두 명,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에 육십사 명이 되면서 미니멈 최소 월 육백사십만 원의 수입이 세팅이 돼요. 그럼 억대 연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한 달에 한 명씩 육 개월만 집중했을 때도 억대 연봉이 가능한 시스템이 바로 이천이십일 년 뉴스킨이 행하고 있는 일 개월 패스트 트랙입니다. 그래서 여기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나 기존에 사업하고 계신 분들, 어, 새롭게 억대 연봉 라인을 만들겠다라는 각오로 도전을 하면 얼마든지 가능한 해가 올해입니다. 그래서 올해가 가장 그 신규 사업자들한테도 아주 획기적인 기회가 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건 시간, 공간, 자유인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뉴스킨 했던 그 사진들을 붙인 건데, 왜 시간, 공간, 자유라는 제목을 붙였냐면, 저는 지금 이 시간 대한민국 서울에서 여러분들하고 줌을 통해서 뉴스킨 비즈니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똑같은 이 시간에 일본에 있는 제 회원 중에 누군가는 어, 지금 현재 뉴스킨 제품을 구입하는 회원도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말레이시아에 있는 회원 누군가는 지금 뉴스킨 제품을 사용하는 회원도 있을 거예요. 중국에 있는 누군가는 지금의 나처럼 몇 사람에게 뉴스킨 사업 설명을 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럼 전 세계에서 활동하는 나의 회원들의 매출 오 퍼센트의 이익금을 제가 받는 어, 음, 사업이 뉴스킨 비즈니스입니다. 그래서 제가 잠을 자건 여행을 다니건 시간 공간 구분 없이 수입이 창출되기 때문에 저는 자유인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꿈꿨던 직장생활 하지 않고 스물네 시간 자유롭게 살겠다라는 꿈을 저는 뉴스킨 보상 플랜을 정확하게 이해하면서 간파를 했던 거죠. 그래서 과감하게 제가 삼성을 그만두고 뉴스킨에 도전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꿈꿨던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꿈꿨던 이제 세계를 제가 갖고 있는데, 이건 미 서부 지역입니다. 아, 이 파란 노선으로 제가 자동차 여행을 했었는데 가족을 데리고, 그러니까 제가 사회에 나가서 가족을 이룬다면, 가족을 갖게 된다면 일 년에 한 번 이상 가족을 데리고 세계여행을 다니겠다는 것이 제가 고등학교 때 꿈꿨던 자유인의 삶이었었거든요. 근데 이걸 뉴스킨을 어, 만나면서 제가 실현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프랑스 파리를 중심으로 한 유럽 여행 역시 한 달 걸리더라고요. 어, 자동차 여행 가족과 함께 제가 한 달 정도 자동차 여행을 했었고요. 이탈리아 스물네 개 도시를 제가 한 달 만에 돌았어요. 그래서 역시 가족들하고 함께 여행을 했었고요. 스페인 역시 한 달 정도 일정으로 가족과 함께 이렇게 자동차 여행을 했었고요. 어, 그다음에 이제 비교적 짧은 연휴 때는 어, 가까운 동남아시아를 이렇게 가족들하고 함께 시간을 보냈고, 어, 그다음에 동유럽 역시 한 달 걸렸습니다. 가족과 함께 이렇게 자동차 여행을 했었고요. 그다음에 저한테는 이제 또 하나의 가족, 어, 뉴스킨을 하는 어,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 역시 저의 인생의 가족입니다. 그다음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모임이 에, 뉴스킨에서 만든 그 골프 모임이에요. 어, 일박 이일 뉴스킨 리더들과 함께하는 이 골프 모임, 제가 가장 좋아하는 모임 중에 하나고요. 이게 제가 고등학교 꿈꿨던 어, 나는 사회에, 사회에 나가서 어, 이렇게 살 것이다를 꿈꿨었는데 제가 직장 생활하는 동안 까맣게 잊었었어요. 어, 근데 뉴스킨을 통해서 제가 이 자유인의 꿈을 실현을 하게 됐는데, 그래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문장 중에 하나입니다. 노력보다 선택이 중요하다. 우리 주변에는 굉장히 열심히 사는 사람들 많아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열심히. 근데 그 사람의 노력에 비해서 삶의 질이 그닥 좋아지지 않는 경우, 삶의 질이 변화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선택을 잘못했기 때문에. 저도 삼성 직장생활 굉장히 열심히 했습니다. 제 동기들보다 이 년 정도 제가 부장 진급이 빨랐는데, 근데 굉장히 열심히 한 거죠. 근데 이 정도 노력했으면 삶의 질이 좋아질 줄 알았어요. 근데 전혀 안 그랬거든요. 선택이 잘못됐다는 얘기, 저의 선택이 잘못됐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래서 노력보다 선택이 중요하다는 것은 굉장한 명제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걸 깨닫지 못하고 잘못된 선택으로 노력하는 것을 우리는 왕왕 볼 수 있습니다. 다섯 가지 인생 타입이 있는데, 돈은 많은데 시간이 없는 경우, 대개 억대 연봉의 전문 경영인이 여기에 속합니다. 근데 시간이 없기 때문에 삶의 질이 좋을 수가 없어요. 두 번째 타입, 돈은 없는데 시간이 많은 경우, 어, 경제활동 안 하는 사람들이겠죠. 삶의 질이 안 좋습니다. 왜? 시간은 많지만 돈이 없기 때문에. 돈도 없고 시간이 없는 경우, 대부분의 직장인, 대부분의 자영업자가 여기에 속해요. 그래서 삶의 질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돈도 많고 시간도 많은 네 번째 타입의 인생이 있어요. 어, 전문 경영인이 노, 노인이 되면 이 네 번째 타입으로 돌아온다 그래요. 돈은 많이 모아놨지만, 그래서 시간도 많아졌지만 시, 돈을 활용할 수 있는 건강을 잃었기 때문에 대부분 어, 병원 침대에 누워서 시간을 보낸다 그래요. 삶의 질이 좋을 수가 없죠. 근데 우리 모두가 원하는 삶의 질이 있어요. 돈도 많고 시간도 많은 건물주들, 조물주 바로 아래가 건물주라는 얘기가 있듯이 권리소득을 갖고 있는 분들이 여기에 속합니다. 뉴스킨 비즈니스가 바로 이 다섯 번째 타입에 도전하는 비즈니스예요. 그래서 어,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고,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때 꿈꿨던 자유인의, 완벽한 자유인의 꿈을 가능하게 해준 시스템이 바로 뉴스킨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다섯 가지 인생 타입으로도 우리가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다음에 뉴스킨의 사명입니다.
제가 가슴 울림으로 어, 제가 뉴스킨을 만나서 제 실제로 어, 느끼고 있는 가슴 울림, 가슴 떨림이 마, 많은 그런 문장들인데, 우리의 사명은 사람들에게 훌륭한 사업기회, 혁신적인 제품, 그리고 풍요롭고 향상된 문화를 제공하여 삶의 질을 높일 수 있게 함으로써 전 세계적으로 선의의 힘이 되는 것이다. 어, 저는 어, 삼성에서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해서 부장까지 진급을 했는데 삶의 질이 달라질 줄 알았는데 안 그랬다는 걸 제가 느꼈어요. 그래서 그 어, 참담한 어, 불투명한 미래 속에서 어, 굉장히 잠을 못 이루는 그런 부장 시절, 훌륭한 뉴스킨 사업 기회를 제가 알게 돼서 어, 제가 삶의 질을 바꿨습니다. 그다음에 뉴스킨의 혁신적인 제품을 통해서 제 내적인 건강, 외적인 건강을 제가, 제가 완벽하게 지금 유지를 하고 있고요. 어, 그래, 뭐 제 삶의 질은 지금 삼성 부장 때의 삶의 질과 지금 뉴스킨 사업자의 삶의 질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격차가 지금 많이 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전 세계적으로 선의의 힘이 되는 것이다. 저는 이 선의의 힘이라는 부분을 어떻게 인식을 하냐면, 어, 제가 열심히 살려고 노력했는데도 불구하고 삶의 질이 변하지 않는 것을 느꼈을 때 그 암담한 시절에 뉴스킨이라는 비즈니스를 제가 알게 돼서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제 삶의 질을 바꿨어요. 그와 마찬가지로 지금 이 시간 굉장히 열심히 자기 인생을 자기 힘만으로 어, 삶의 질을 바꾸고 싶은 욕망을 갖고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해도 해도 삶의 질이 변하지 않는 그 암담한 처지에 있는 분들에게 에, 제가 뉴스킨이라는 이런 어, 획기적인 비즈니스를 전달했을 때, 뉴스킨이라는 혁신적인 제품을 전달했을 때 그도 역시 저처럼 뉴스킨을 도구 삼아서 그의 삶을 완벽하게 바꿀 수 있는, 자유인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제가 제공한다는 차원에서 저는 선의의 힘을 실행하고 있다라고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뉴스킨의 사명은 어, 제가 뉴스킨 사업을 하면서 느꼈던 어, 가슴 떨리는 그런 문장이기도 하고, 어, 모든 분들에게 제가 어, 이, 이 비즈니스를 어, 전도하는 입장에서 선의 힘을 실천하고 있다는 자부심에서 가장 좋아하는 문장입니다. 뉴스킨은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음, 그 어떤 경제활동도 시간과 어, 경제적인 부를, 돈을 동시에 해결하는 비즈니스는 드물어요. 근데 그 어, 시간과 경제적인 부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어, 시스템이 바로 이 뉴스킨 수익 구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특히 오늘 처음 접하시는 분들, 이 뉴스킨 수익 구조를 다시 한번 음미를 하신다면 아마 어, 충분한 도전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아마 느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장시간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